새벽이 밝아오면서 마당은 음악과 축제의 날을 위해 준비된 활기찬 무대로 변모했습니다. 환상적인 트로트 가수 해성중이 화려하게 등장하면서 분위기는 고조되었습니다. 태양이 떠오르며 마당에 황금빛을 더해주었고 트로트 음악 애호가들의 기대감과 마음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이날은 그저 평범한 날이 아닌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가수들이 떠오르는 순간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이 행사는 나훈아, 해성중과 같은 존경받는 선배들의 게스트 출연으로 분위기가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그들이 같은 무대에 선 것은 언제나 큰 축하의 이유이며 트로트 음악 커뮤니티의 영원한 정신과 우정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나훈아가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로 한 결정은 중요한 논의의 핵심이었으며 이는 해성중의 참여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선배들은 이전에 여러 번 아침마당에 초대받았지만 이번에는 해성중의 참여 소식이 그들이 초대를 받아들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훈아에 따르면 해성중은 이번 초대를 젊은 세대와 전통적인 분위기를 조화롭게 연결하는 기회로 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공연 이상이었으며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관계의 직물을 짜는 기회였습니다. 해성중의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의 결단력과 성숙함은 그의 선배들로 하여금 그의 의도를 신뢰하게 만들어 그들이 프로그램에 대한 인식을 바꾸게 하였습니다. 초대에 대한 놀라움과 기쁨이 뚜렷했으며 해성중과 나훈아 모두 이를 인정했습니다. 합의점은 해성중의 참여가 그들에게 자신들의 재능을 선보일 기회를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상호 교류를 하고 트로트 커뮤니티 내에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는 기회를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의 아침마당은 트로트 음악의 독특한 활기찬 곡조와 감성적인 멜로디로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멜로디의 소리가 마당을 가득 채우고 관객들의 열정적인 환호와 즐거움이 어우러져 진정으로 마법 같은 분위기를 만들 것입니다. 이 특별한 콘서트는 그저 공연이 아닌 현대와 전통 음악의 조화를 감상하는 기회입니다. 탁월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세계에서 혁신의 대표인 해성중은 젊은 세대로부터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의 전통적이고 현대적인 요소를 섞는 독특한 방식은 그에게 헌신적인 팬 기반을 만들게 해주었습니다. 나훈아는 프로그램 참여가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전달하고 세대 간 다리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